그림 가는 수평면에서 물체 A, B가 각각 속력 2V, 3V로 정지한 물체 C를 향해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BC의 질량은 각각 M, 2M이다. 그림 나는 가의 순간부터 B와 C 사이 거리를 시간 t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A는 충돌 후 속력 V로 충돌 전과 같은 방향으로 운동한다. 자, A의 질량을 구하라는 거네요. 자, MA라고 해봅시다. A의 질량을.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자, 뭘 의미하는 거죠? VC-VB를 의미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V로 표현돼 있고 여긴 T분의 D 꼴로 나오는데 그걸 같은 문자로 한번 해봅시다. 자, ET0 후에 B와 C가 충돌을 하죠. 근데 B의 속도는 3V예요. 그러면 자, C가 정지해 있으니까 이 그래프상에서의 B의 속도는 2T 제로분의 6D, 즉 약분하면 T 제로분의 3D예요. 이게 3V니까 이 그래프상의 T 제로분의 D를 V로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3V, 이쪽은 3V가 되겠네요. 자, B와 C가 충돌하는 걸 운동량 보존 법칙을 적용시켜 보면 3MV는 자, 충돌 후에 B와 C의 속도를 VB, VC라고 해봅시다. 자, MVB 플러스 2MVC가 되겠죠. 자, M 지우고 정리를 하면 VB 플러스 2VC는 3V입니다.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VC 마이너스 VB라고 했죠. 그리고 3V예요. 두 식을 더하면요, 3VC는 6V가 되니까 VC는 2V가 되겠네요. 자, 그럼 대입하면요. 자, VB는 마이너스 V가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되면은 기울기가 0이니까 VB와 VC의 속도가 같아진다는 거죠. B가 A와 충돌 후에 C의 속도가 같아지는 거예요. 요 2V가 된다는 얘기죠. 자, A와 B의 충돌을 운동량 보존 법칙을 적용시켜 보면 2MAV 마이너스 MV는 자, A는 V로 간다 그랬죠? MAV 플러스 2MV가 되겠네요. 자, M에 2V니까요. 자, 정리하면 V 다 지우고요. 정리하면요. 아, MA는 3M이 맞네요. 자, 기역 보기 맞고요. 자, 충격량의 크기를 비교하라고 했는데 충격량의 크기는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자, C는 2V가 됐어요. 자, 그리고 질량이 2M이죠. 그럼 4MV가 돼요. 그리고 처음에 정지했으니까 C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4MV가 되고요. 자, A 같은 경우는 3M이니까 6MV였죠. 2V니까. 그랬다가 나중 속도가 V가 되니까 3MV가 돼요. 그러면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6MV에서 3MV가 되는 거니까 3MV가 되겠죠. 자, 그러면 두 배 아니네요. T0일 때 A와 B 사이의 거리는 4D다 라고 했어요. 자, B가 여기 있었다 칩시다. 그러면 몇 D를 가요? 6D를 가서 2T0 동안 2T0 동안 6D를 가서 C와 충돌한 후에 또 2T0 동안 몇 D로 와요? 마이너스 V였으니까 2D를 오겠죠? 자, 여기서 A와 충돌하는 거예요. A는 그러면 이것도 2T0 걸리고요. A는 4T0 동안 2V니까 8D를 오겠죠. 8D. 자, 여기서부터 8D로 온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4D죠. 6D에서 2D 빼니까. 그러면 여기도 4D가 되겠네요. 그래서 4D, A와 B 사이의 거리는 처음에 4D였던 게 맞는 보기가 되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